오늘은 어, 꿀을 넣어서 잡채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잡채를 이렇게 물을 붓고 어, 완전히 익을 때까지 끓여줍니다. 프라이팬에다가 참기름을 두르고요. 좀 듬뿍 두릅니다. 그리고 어, 생선무, 돼지고기를 이렇게 썰어서 넣고요. 음, 익을 때까지 잘 볶아줍니다. 어, 이제 고기가 어느 정도 익고 나면 어, 야채를 넣겠습니다. 시금치를 넣고요. 그 다음에 어, 미나리, 당근, 숙주를 와 파를 넣습니다. 이렇게 익을 때까지 볶아줍니다. 야채가 어느 정도 익고 나면 어, 당면을 불려놨던 어, 당면을 넣고 그 다음에 양념장을 뿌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약간 단맛이 나게끔 벌꿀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아주 맛있게 잘 먹는 잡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야채와 양념이 어, 뭔가 꿀이 맛있는 잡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한번 어, 먹어보겠습니다. 어, 오늘 잡채 요리는 어, 설탕을 넣어서 잡채를 만드는 것을 어, 설탕 대신에 꿀을 넣어서 이렇게 잡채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 아이들과 함께 한번 맛을 봐 보겠습니다.
응?
꿀을 넣은 잡채 맛이 어떻니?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 맛있니?
네.
음.
계속 늘어.